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에베소서 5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어둠은 빛으로 드러나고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다. 오늘 본문을 명령의 창으로 보면 우리가 본받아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가 보입니다. 명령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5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사도 바울은 앞에서 옛사람의 옷을 벗고 새 사람을 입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인지를 설명한 후 본문에서 결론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이렇듯 새 사람을 입는 것은 하나님을 본받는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창조된 새 사람이 된 것은 하나님을 따라 된 일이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 곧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나타내고 하나님의 모양, 곧 하나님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변화해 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일의 핵심은 그리스도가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그 사랑 가운데서 행하는 것입니다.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는 일이 오랜 과정을 거쳐 일어나는 일이지만 새 사람의 옷을 온전히 입은 모습에는 이 사랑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아 그 사랑 가운데서 행하는 모습, 곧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운데 인생을 걸어가는 모습은 말과 행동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첫째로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행하는 자는 누추한 말, 어리석은 말, 희롱의 말을 하지 않고 감사하는 말을 합니다. 누추한 말은 걸레 같은 말 혹은 쓰레기 같은 말입니다. 어리석은 말은 분별하지 않고 내뱉는 가벼운 말입니다. 희롱의 말은 성과 관련된 농담입니다. 사람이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에 연관되면 이런 말들이 입에서 아무렇지 않게 튀어나옵니다. 음행은 순결을 지키지 않고 간음, 혼음, 동성애 등의 성적 죄를 짓는 것입니다. 온갖 더러운 것은 진리로 구별된 삶을 살지 않고 주술, 점괘, 이교, 이데올로기 등도 혼합해서 인정하는 영적 죄입니다. 탐욕은 하나님을 우선에 두지 않고 돈을 쫓고 돈을 섬기는 우상숭배입니다.
샘이 한 구멍으로 단물과 쓴물을 같이 낼 수 없듯이 사람이 하는 말로 우리는 그 사람 안에 들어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한다고 한 것은 말이 그 사람의 영원한 소속을 알려준다는 암시입니다. 감사의 말과 더러운 말이 섞여 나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가 아니라 불순종의 아들입니다. 이들이 아무리 성도처럼 흉내를 내도 그들의 말이 그들의 정체성을 나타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그들이 헛된 말로 우리를 속이지 못하게 하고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아야 합니다. 둘째로 행동에 관해서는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행하는 자는 빛의 자녀들처럼 행합니다. 빛의 자녀들은 무언가를 감추거나 미심쩍게 행동하거나 과도하게 포장하지 않고 모든 일에서 착하고 의롭고 진실하게 행동합니다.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시험하여 더욱 착하고 의롭고 진실한 열매를 맺으려 합니다. 또한 어둠의 일은 책망하고 동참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빛의 자녀들의 행동 앞에서 어둠에 있던 책망받을 일이 다 드러납니다. 즉, 행동이 비교되어 빛이 아닌 행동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 결과 드러나는 것마다 빛입니다. 즉, 행동이 비교되어 어둠이 누구인지 빛이 누구인지가 밝혀져서 어둠인 사람은 어둠으로 물러나고 빛인 사람은 자기를 빛 가운데로 드러냅니다. 이러한 현상은 예수님이 확인해 주신 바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나는 감사하는 말과 진실한 행동을 합니까? 빛의 자녀가 된 자는 동시에 구습을 쫓는 옛사람의 자리에서 살아갈 수 없습니다. 깨어있으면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다만 잠을 자고 있다면 의식하지 못한 채 어둠 가운데 자리를 펴고 잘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어둠이 빛을 민감하게 알아봅니다. 그러하기에 본래 빛인 사람은 그들 가운데 있고 싶어도 어둠이 빛을 밀어냅니다. 아무리 빛이 세상과 짝하고 싶어서 그들의 방식으로 살아도 절대 성공하지 못하고 망합니다. 빛이 살 길은 오직 잠에서 깨어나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서 어둠을 벗고 빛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비추시는 빛을 받아 그리스도의 형상을 세상에 비추고 그리스도를 닮아 변화하는 것이 새 사람으로 창조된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마땅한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주님, 주를 알기 전에는 어둠이 어둠인 줄 모르다가 주가 저를 빛으로 옮기셔서 어둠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의 사랑 가운데 살면서 말과 행동으로 빛의 삶을 어둠 가운데 비추게 하시고 주의 형상과 모양을 세상에 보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